안녕하세요, 이방사 식구 여러분. 예, 똘똘입니다. 오늘 제 집에 왔는데요. 제가 지금 제주도 갔다 왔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현장을 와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어디까지 돼 있는지 한번 오늘 보고 있습니다. 어, 구두상으로는 어, 공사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건축 준공이랑 개발행위 준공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발행위 준공은 접수 상태고, 예, 배수필증만 이제 나오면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건축 준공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필요 서류랑 이런 거를 제가 조금 안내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일 층 공사부터 볼게요. 다 돼 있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파란색은 경차예요. 예, 열 대가 넘으면 경차를 한 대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거기 이제 주차장 팁이고요. 이렇게 이제 주차선을 제가 상가 부자기론 대로 그려놨잖아요. 그래서 상가 준축 건물 준공 낸 다음에 상가 증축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주차장을 다른 데다 더 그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차선이 지금 남기 때문에 주차장이 대수가 남아요. 열다섯 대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어, 그리고 왜 다가구를 먼저 짓고 상가를 나중에 증축을 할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다가구 그 강의 영상이 있어요. 그걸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상가를 세 칸을 뽑을 겁니다. 안에도 한번 볼게요. 예, 어, 입구가 자동문이 달렸네요. 예, 다인빌리지 일 호. 예, 우체통이 여기는 이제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돼 있습니다. 아직 자동문을, 어, 켜져 있네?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하십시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아, 예, 열렸습니다. 예, 씨씨티비가 설치돼 있고 엘이디 등이 있고요. 예, 저는 일 층에 창고가 없네요. 저것 때문에, 상가 때문에, 저 화장실 때문에. 일 층에 창고가 없는 대신 이제 화장실 크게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네, 더 좋죠? 그래서 이쪽이 수납일 거예요. 이쪽이 이제 창고 공간이 될 거고, 그래서 청소품을 여기다 두고 청소를 하시면 되겠죠. 청소하시는 분들이 편하겠죠? 네. 상가 이제 이용하시기도 좋고, 화장실 아주 사이좋게 잘 나왔습니다. 네. 어, 네, 타일 마감 잘 돼 있고, 샤시 돼 있고, 엘이디 등 돼 있고, 통신 박스. 네, 지금 문 다 열어놓고 베이악, 베이크아웃 하셨나봐요. 네. 좋죠? 네. 봄에 공사하면 좋은 게 바람이 솔솔 들어와가지고, 예, 집이 잘 건조가 돼서 결로 현상이 쉽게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겨울 공사는 이제 환기를 잘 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결로가 많이 생길 수 있죠. 음, 에어컨 삼성 걸로 설치됐고, 아, 와. 지금 이제 청소까지 다 돼서 뭐 입주해도 문제는 없겠어요. 준공을 빨리 내야 되겠어요. 네, 이제 인허가 절차만 빨리 밟으면은 정리가 다 되겠습니다. 아, 좋네요. 아, 일 점 오 룸을 칠천오백에 뺐는데 너무 빨리 없어져가지고 아, 팔천에 뺄 걸 그랬나? 막 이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방이 너무 빨리 나가서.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월요일날 인터넷 이제 케이티 계약서도 써야 되고요. 준공 서류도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준공 서류도 한번 영상으로 해서 안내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요 영상에다가 예, 붙여서 할게요. 우와, 옥상에 옥상 방사 끝났네요. 아, 나 개인적으로 녹색이 싫은데, 아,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녹색으로 했네. 난 회색이 더 좋은데. <laughs> 예, 위에까지 이렇게 올려 태워서 해야지, 예, 누수에 더 다 강하고요. 예. 옥상 방수는 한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보수를 한번 봐야 돼요. 네, 잘 돼 있습니다. 에어컨은 이제 옥상으로 빼면은 단점이 냉매가 자주 빠져요. 그런 부분이 단점이고, 좋은 점은 건물이 깔끔하다는 거고, 그리고 그 하자를 안- 막으려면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확실하게 좀 밀폐를 시켜줘야 돼요. 안 그러면 결로 현상이 생긴다든지 우, 우기철에 이제 비가 들어간다든지 하거든요. 그래서 에어컨, 에어컨 에이스가 좀 많은 편입니다. 다가구에서. 네, 뭐 제가 하자 점검 나온 건 아니니까 네, 이제 건물 다 완성됐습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제가 두 번째 건물을 완성했고요. 네, 세 번째 건물도 취득 완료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건물은 제가 이제 신축을 건, 건축하는 중간에 이제 매입을 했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제가 땅을 사서 매입을 한 거고요. 지-, 땅을 사서 지은 거 지금 요 다임, 다임빌리지. 그리고 세 번째 제 다가구 주택은 이제 구억, 구억을 사서 리모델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영상이 아마 우리 쉬운 남자님이 올려주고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건축주 만들기를 하는데 건축주가 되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다라는 거를 제가 좀 알려드리고, 건축주가 필요한 것들을 제가 실제적으로 경험하면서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론으로 배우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제 몸으로 부딪혀서 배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준공서류 준비하는 건 제가 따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